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옥돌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가봤던 여행지 중에 여자친구가 생기면 혹은 뭐 내가 결혼을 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꼭 한번 가보고 싶었던 휴양지 세 곳을 한번 소개해 드릴 거예요. 뭐 우리가 뭐 보홀이라든지 보라카이라든지 뭐 그 이상으로 보면 뭐 하와이라든지 너무 좋은 장소들이 많지만 보다 관광객들에게 좀 덜 알려진, 그리고 한국인들에게 좀 덜 알려진 숨은 보석 같은 곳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미리 체크해 두셨다가 나중에 가시면 아마 가장 깨끗한 그 휴양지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시간 되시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요, 끄라비 근처에 있는 라일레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라일레이는 끄라비 본섬에서도 배를 타고 들어가야 하는 아주 비밀스러운 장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아기자기하면서 굉장히 멋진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자, 그럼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Looking on my back and you are still the same. I try to figure out why you can't tell us stay. And I know when you know all the things that made us. My feelings for you.
라일레이에서 제가 묵었던 리조트는 바로 여기고요. 이 리조트에 대한 자세한 영상은 우측 상단 탭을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일레이는 끄라비 본섬에 비해서 관광객도 적고 섬이 크지 않아서 사랑하는 사람과 꽁냥꽁냥 아주 private한 데이트를 즐기기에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섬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필리핀 팔라완에 위치한 엘니도라고 하는 섬입니다. 제가 느낀 엘니도는 정말 자연 그대로, 태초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었어요. 무엇보다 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여유롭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섬 자체는 크지만 시가지라고 할 수 있는 그 중심가는 굉장히 작은 편에 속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맛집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세한 맛집 정보는 우측에 보이는 카드를 눌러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지금 보신 영상은 제가 첫 번째로 묵었던 리조트에서 촬영된 영상인데요. 이 리조트도 굉장히 근사하죠. 근데 제가 오늘 뭐라 그랬습니까? 알몸 수영이 가능한 그런 또 리조트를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첫 번째 숙소는 조금 시가지와 붙어 있었다고 생각하면 두 번째 숙소는 아주 멀리 떨어진 곳입니다. 그만큼 투숙객도 적고 왕래하는 사람도 적은데요. 여기는 정말 여자친구와 함께 와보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Fantasy. Looking on my Back and you are still the same. I try to figure out why you can't tell us stay. And I know you know all the things that made us. My feelings for you don't go. And I know you know all the things that broke us. I see how to let you go.
앞서 소개해드린 라일레이에 비하면 굉장히 관광객이 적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특히나 두 번째 숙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묵었을 때 저를 포함해서 한 3팀 정도만 리조트에 투숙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한산한 곳이었는데요. 첫 번째 숙소도 물론 좋았지만 저는 여자친구가 간다면 두 번째 숙소를 꼭 한번 다시 가보고 싶습니다. 밤에 이렇게 달빛 이렇게 받으면서 수영하고 그러면 좋잖아요. 아무튼 엘니도에 가는 방법은요, 에어 스위프트라고 하는 항공사가 있는데 그 항공사에서 엘니도 직항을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섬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섬은요, 꼬창이라는 섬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태국에 위치한 섬인데 꼬창에서 조금 더 배를 타고 들어가면 만나실 수 있는 꼬꿋이라고 하는 섬입니다. 실제로 저는 꼬꿋에서 한 일주일 정도를 보내면서 사람이 워낙 없다 보니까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태닝도 하고 알몸 수영도 하고 이러면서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오늘 소개해드린 여행지 중에 가장 제목과 부합하는 여행지가 아닌가 싶은데요. 꼬꿋에 가는 방법은 방콕 기준으로 꼬창까지 버스를 타고 이동하신 후에 꼬창에서 배로 갈아타시고 꼬꿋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총 3곳의 여행지를 한번 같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어딜 가든 다 좋겠지만 누구나 꿈꾸는 로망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뭔가 알몸 수영, 달빛을 받으면서 그만큼 프라이빗하고 사람도 많이 없는 여행지여야 하는데 우연히도 제가 갔던 곳 중에 몇 군데 그런 곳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아무튼 저는 여자친구가 언제 생길지 모르겠지만 여자친구가 생기고 좀 이렇게 상황이 나아지면 저도 한번 다시 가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휴양지 매니아분들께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